안녕하세요. 경주튜브의 민경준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반반의 유치원의 비밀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반반 유치원에 비밀이 있나요?
네, 소개해줄게요. 반반은 한 비밀이 있는데요. 당신은 반반이 사람이 아닐 거라고 생각했죠.
네.
근데 걔는 사람이었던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반발리나의 비밀이 있는데 반발리나 착한 녀석이 아니라 나쁜 녀석이었던 거예요. 그리고 점보조씨의 비밀이 있는데 점보조씨의 그 피가 반반의 피였던 거예요. 그리고 오필라버드의 비밀이 한 가지 있는데 오필라버드가 사실 착한 녀석이었던 거예요. 그리고 캡틴피들스가 있는데 캡틴피들스는 파쿠르를 못합니다.
예?
파쿠르를 못한다고요.
그게 뭐예요?
어, 파쿠르가 점프하는 거예요.
아,
그리고 스팅어플린은 바닷속에서만 살 수 있는데 바닷속에서 못 살아요.
예?
걔는 물속에서만 사는 얘니까요.
물이 바다 아닌가요?
네, 자기 집입니다, 물이.
또 다른 비밀은요?
다음 비밀은 챕터 투의 비밀이 있습니다. 뭔지 아십니까?
뭐예요?
전부 다 괴물이었던 거예요. 근데 오필라버드만 빼고 다 전부 나의 괴물이었던 거예요.
그리고요?
그리고 반발리나만, 반발리나 오필라서만 빼고 다 괴물이었던 거예요.
아, 계속 얘기해 주세요.
그리고 또 한 가지 비밀이 또 있는데요. 스팅어플린이랑 반반이랑 캡틴 피들스는 나쁜 녀석이었던 거예요. 이제 알죠?
네.
그런데 또 악당이 한 가지 또 있습니다.
누구죠?
스팅어플린이랑 점보조씨도 악당이었던 거예요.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경주가 끝! 잘했지?
음.